AI 발전으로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기업에서는 AI를 활용하여 비용 감소와 생산성 향상을 이끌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HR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AI의 발전은 조직이 사람을 관리하는 방식과 접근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AI라면 더 빠르고 공정하게 조직을 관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시대가 열리면서 AI가 급격하게 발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히 HR 부분에서 사람들 간의 접촉이 필요한 채용에서도 AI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AI 채용 서비스인 파이매트릭스는 단 25분 만에 인지적, 감정적 속성을 공정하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 파이매트릭스는 채용을 위한 테스트로 간단한 온라인 게임을 실시하도록 합니다. 풍선이 터지기 전까지 최대한 부풀려서 점수 얻기, 얼굴 표정과 감정 매칭하기 등이 테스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통해 지원자가 해당 기업이 원하는 인재인지 판단합니다. 온라인 비디오 면접 서비스인 하이어뷰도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화상으로 면접을 볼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AI가 지원자를 분석하여 면접 결과를 분석하고 평가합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하이어뷰 면접 준비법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흔히들 생각하는 사람의 표정이나 카리스마 등은 점수에 반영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음성인식이 제대로 되어야 하기 때문에 또박또박 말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합니다. 채용에 AI를 활용하는 것은 최근의 일이 아닙니다. 아마존은 이미 2014년에 AI 채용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은 구직자에게 별 5개 만점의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당시 혁신으로까지 보였지만 아마존에서는 현재 AI 채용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누구보다 공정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AI의 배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아마존의 채용 비율을 보면 남성이 여성보다 많이 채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데이터를 학습했기 때문에 AI 채용 시스템은 남성 후보자에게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하는 편향이 있었습니다. 결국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은 성중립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문제로 폐기되었습니다. 저는 처음 로이터 통신의 기사를 통해 이 사실을 접했을 때 아마존이 처음부터 AI의 성별 정보를 학습시키지 않았으면 괜찮지 않았을까라고 심플하게 생각했습니다.
데이터 분석에서 컴퓨터는 숫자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분석하지 않습니다. 0과 1로 코딩된 성별이라는 데이터가 있고 이때 0이 여성, 1이 남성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AI는 그동안 1이라는 숫자를 가진 구직자가 지난 10년간 성공적으로 채용되었다는 사실을 학습했을 것입니다. 물론 그 1이 성별의 남성을 나타내는지는 모른 채 남성 구직자를 더 선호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데이터 분석에서 편향된 데이터를 분석하면 편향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이러한 현상을 garbage in, garbage out이라고 표현합니다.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는 의미겠죠. 이러한 문제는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하면 편향된 답변을 내놓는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의 독성 문제와도 유사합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동안의 데이터의 성별 변수를 제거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아마존이 2014년 개발 당시 이미 성별 변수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된 일일까요? AI는 정성자료에서 언어로 성별을 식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보통 축구부라고 하면 남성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굳이 남자 축구부라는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반면 여자 축구부는 여자라는 단어를 적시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론 AI 채용 시스템이 처음부터 성별을 식별하고 불이익을 주려는 목적은 없었습니다. 기존 아마존의 재직자들을 분석하고 보다 더 아마존에 적합한 구직자를 식별하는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아마존의 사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AI 알고리즘은 아무리 합리적으로 설계하려 노력해도 절대 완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을 설계할 때 담당자들은 성별이라는 데이터를 채용에 사용하지 않는 현명한 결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마존 AI 채용 시스템은 그동안의 채용을 분석해서 결국 성별을 찾아냈습니다. 이는 전문가들도 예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AI의 내부 작동 메커니즘은 알 수 없는 블랙박스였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그 블랙박스를 설명해주는 모델들이 나오고 있고 모델의 예측과 결정에 대한 설명을 통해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AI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언제든 편향과 같은 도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완전 무결한 시스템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채용 과정을 AI 시스템에게 일임하는 것보다는 인간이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AI 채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1차적 분석을 한 뒤 인간 면접자가 그 결과를 참고하여 심층적으로 면접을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AI 채용 시스템이 학습하는 채용 관련 데이터는 제품 판매량이나 판매 수익과 같은 하드 데이터가 아니라 편향 없이 만들어지기 어려운 소프트 데이터라는 점입니다. 소프트 데이터는 정량화하기 어려운 주관적이고 질적인 데이터를 말합니다.
AI 시스템은 효율성에 초점을 맞춰 고도화되어 왔는데 소프트 데이터가 활용되는 채용과 같은 영역에서는 효율성이라는 도구적 목표뿐만 아니라 공정성이라는 인간적인 목표도 함께 감안될 수 있게 디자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 출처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모아 최대한 편향을 줄이고 만약 편향이 발견되었을 때는 즉각 수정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 및 적용해야 합니다. 특히 그동안 채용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그 데이터로 학습한 AI는 그 완벽하지 못했던 채용을 잘 답습하는 편향된 기계가 될 뿐이라는 점을 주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AI는 채용에 도움만 주고 최종 결정은 꼭 인간이 내리도록 해야 합니다. 2017년 존슨앤존슨은 약 2만 8천 개의 포지션에 약 100만 개 이상의 지원서를 받았고 구글은 약 14,500개의 포지션에 약 200만 개가 넘는 지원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수많은 이력서를 인간이 실수 없이 걸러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죠. AI가 1차적으로 걸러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우리에게 더 맞는 인재를 선정해 주기까지 하면 더 좋겠죠. 이 기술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상적이긴 하지만 챗GPT의 P가 미리 학습했다는 pre-trained의 약자인 것처럼 먼저 채용 관련 최적의 데이터를 정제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HR 전문가들이 이런 데이터를 정제하고 AI 시스템에 학습시키며 결과를 함께 검토하고 개선하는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AI가 더 공정하고 효과적인 채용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